어제는 기록적인 폭염이 나타났습니다. 폭염 경보가 내려진 구좌는 일 최고기온이 36.2도까지 치솟았고, 제주는 35.4도, 성산은 34.1도로 올 들어 가장 더운 날이었습니다. 폭염과 폭우가 이어달리기를 하듯 번갈아 몰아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모레 저녁까지는 거센 바람과 함께 비가 내리겠는데요. 예상 강수량은 30에서 80mm, 많은 곳은 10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겠습니다. 특히 이번 비는 산지와 남부, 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집중되겠습니다. 밤사이 해안 전역에는 열대야가 나타났는데요. 자세한 지역별 기온도 살펴보시면 현재 제주는 30도, 서귀포는 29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30도에서 33도 분포로 어제보다 1에서 2도가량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앞바다와 남해서부 먼바다에서 최고 3.5m까지 일겠고요. 남쪽 바깥 먼바다는 최고 4m까지 일면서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 당분간 해안가에는 높은 너울이 밀려오는 곳이 있겠으니 해수욕장 안전사고에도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는 오늘 오후 4시까지 급변풍 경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항공편 이용객들은 사전에 운항 정보를 한 번 더 확인하셔야겠습니다. 당분간 하늘빛 흐리겠고요. 다음 주 화요일까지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면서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